이천이십육 년 두산이 전세계 픽업트럭 시장에 큰 충격을 안기며 새로운 시대를 예고했습니다. 바로 사 엑스 사 콘셉트 픽업트럭이 그 주인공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트럭이 아니라 두산의 미래 기술력과 철학이 집약된 결정체입니다. 두산은 기존의 산업장비 브랜드라는 인식을 벗고 혁신적인 디자인과 최첨단 기술을 접목해 자동차 시장에 새로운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이 콘셉트 트럭은 단순한 실험이 아니라 본격적인 진출을 위한 전략적 움직임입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두산 사 곱하기 사는 대담하면서도 산업적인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육중한 그릴과 엘이디 라이트가 조화를 이루며 강력한 인상을 줍니다. 차체는 대형 에스유브이보다도 크며 전고가 높아 어떤 지형에서도 위엄을 자랑합니다. 이로 인해 오프로드에서의 주행 안정성과 시야 확보가 탁월합니다. 측면을 보면 각진 휠아치와 넓은 휠베이스가 눈에 띕니다. 이는 트럭의 무게를 안정적으로 분산시켜주며 험로에서도 흔들림을 최소화합니다. 휠은 특수 설계된 이십이 인치 오프로드 타이어로 진흙, 자갈, 모래 등 어떤 환경에서도 최적의 접지력을 보여줍니다. 뒷부분은 산업 장비에서 영감을 받은 구조로 설계되었으며 견고한 짐칸과 후면 램프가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짐칸은 전자식으로 개폐되며 다양한 작업 모드가 설정되어 있습니다. 내부는 외관과는 전혀 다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고급스러운 가죽 시트와 대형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으며 미래지향적인 유아이를 채택해 조작이 간편합니다. 센터 fascia에는 십오 인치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위치해 있으며 인공지능 기반 주행 보조 시스템과 연동되어 운전자에게 직관적인 정보를 제공합니다. 핸들은 항공기 조종간에서 영감을 받은 디자인으로 기능성뿐 아니라 미래적인 감각도 느낄 수 있습니다. 시트는 열선, 통풍, 마사지 기능이 모두 포함되어 있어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이 없습니다. 좌석은 육 대 사 폴딩 기능을 제공하여 적재 공간을 더욱 넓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파워트레인 측면에서도 두산은 과감한 선택을 했습니다. 이 트럭은 하이브리드 디젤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된 듀얼 파워 시스템을 사용합니다. 디젤 엔진은 삼 점 오 리터 터보차저가 탑재되어 사백이십 마력의 출력을 자랑하며 전기 모터는 추가로 백팔십 마력을 지원해 총 출력은 육백 마력에 육박합니다. 제로백은 무려 오 점 팔 초로 픽업트럭에서는 매우 이례적인 수치입니다. 이처럼 강력한 성능은 다양한 환경에서도 탁월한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트럭임에도 불구하고 승용차 못지않은 정숙성과 승차감을 자랑합니다. 두산의 특수 서스펜션 기술이 적용되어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합니다. 차량 하단에는 모듈형 배터리 팩이 장착되어 있으며 이는 전기모터 구동 시 높은 효율성을 보장합니다. 전기 모드만으로 약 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합니다. 에너지 회생 제동 시스템도 탑재되어 주행 중 발생하는 에너지를 재활용함으로써 배터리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이 콘셉트 트럭의 또 다른 핵심은 자율주행 기능입니다. 레벨 삼 수준의 반자율주행이 가능하며 고속도로에서는 핸들에 손을 놓고도 주행할 수 있습니다. 삼백육십 도 카메라와 라이다 센서가 차량 주변을 실시간으로 인식하며 전방 추돌 방지, 차선 유지, 자동 주차 기능이 기본으로 탑재됩니다. 주행 모드는 총 다섯 가지로 도심 주행, 고속도로, 오프로드, 눈길, 자동 모드가 있으며 상황에 맞게 자동 전환이 가능합니다. 실내 소음 억제 기술도 돋보입니다. 두산은 노면 소음과 엔진 소음을 줄이기 위해 active noise canceling 시스템을 적용했습니다. 스마트폰 앱과 연동되어 차량 상태, 위치 추적, 원격 시동, 에어컨 조작 등이 모두 가능하며 오티에이를 통해 기능 업데이트도 주기적으로 이루어집니다. 무게는 약 이 점 팔 톤으로 무겁지만 고강도 알루미늄과 탄소섬유 소재를 사용하여 강성과 연비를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트레일러 견인 능력은 최대 오 점 오 톤까지 가능하며 화물 적재량도 일 점 오 톤 이상으로 상업용으로도 충분한 스펙입니다. 차량의 제어 시스템은 두산이 자체 개발한 디모션 에이아이가 중심이 됩니다. 이 시스템은 운전자의 주행 습관을 학습해 최적의 주행 조건을 제공합니다. 이 트럭은 단순히 이동 수단을 넘어 작업 현장의 모바일 플랫폼으로도 활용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후면에는 확장형 전력 포트가 있어 드릴이나 용접기 같은 장비에 전기를 공급할 수 있습니다. 야외 캠핑이나 응급 상황에서도 독립 전력 공급이 가능하며 이는 재난 대응 차량으로도 적합한 특징입니다. 기존의 픽업트럭과 달리 전면 보닛 내부에는 보조 수납 공간이 있어 다양한 장비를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 운전석은 백팔십 도 회전이 가능하여 정차 시 내부를 휴게 공간이나 회의 공간으로 변형할 수 있습니다. 앞좌석과 뒷좌석 사이에는 접이식 테이블이 내장되어 있어 업무용 노트북이나 식사를 위한 테이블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두산은 이 콘셉트 트럭을 통해 스마트 모빌리티 시대의 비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디자인을 넘어 실용성과 기술이 조화를 이룬 형태입니다. 기후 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친환경 기술도 눈에 띕니다. 배출가스를 최소화하고 연료 소비 효율을 극대화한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자체 태양광 패널이 루프에 장착되어 있어 차량이 정차 중일 때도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무선 충전 기능도 지원되어 충전소에서 충전 케이블을 연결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배터리가 충전됩니다. 차량 인테리어는 모던하면서도 산업적인 감성을 살린 디자인으로 두산 특유의 기계적 정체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직선적인 라인과 금속 마감재로 구성되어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줍니다. 조수석 아래에는 탈부착 가능한 드론 조종 패널이 내장되어 있어 현장에서 드론을 띄워 작업 현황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특히 건설 현장, 농업, 산림 분야에서 매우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두산 사엑스사 콘셉트 트럭은 일반 소비자뿐 아니라 기업 고객을 타겟으로도 설계된 차량입니다.
공장, 건설, 물류, 응급구조 등 다양한 산업군에서 활용 가능하며 이러한 다용도성은 경쟁 차량들과의 큰 차별점입니다. 현재까지 양산 계획은 공식적으로 발표되지 않았지만 반응이 폭발적이라 조만간 정식 양산 모델이 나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천이십육 두산 사엑스사 콘셉트 픽업트럭은 단순한 콘셉트카가 아니라 새로운 시대를 여는 도전이며 두산의 기술력이 결집된 결과물입니다. 앞으로 이 차량이 실제로 양산된다면 전 세계 픽업트럭 시장에 큰 반향을 일으킬 것입니다. 두산의 기술, 디자인, 그리고 혁신적인 사고가 만들어낸 이 트럭은 단순한 운송수단을 넘어 미래 산업의 아이콘이 될 것입니다.